자, 1차 짐, 가방, 장화, 무릎장화, 트, 그리고 카약 옮길 수 있는 바퀴, 페달까지. 자, 1차 준비 완료. 두 번째 짐은 집에 있어요. 자, 여기서 카약 관련된 짐을 옮겨 보겠습니다. 두 번째 집에서 나온 짐까지 차에다 실어 보겠습니다. 아파트에 살다 보니까 공간이 협소해요. 그래서 남은 공간에 제 카약이 이렇게 있죠. 빠빠빠빠빠 빠나나씨tv 빠당탕 노낚시 독도카약 빠독호라고 하죠. 저희에게는 내리는 것부터 그리고 독도카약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짜잔! 빠잉! 독도카약 궁금한 거 많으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설치하는 것부터 한번 보여드릴게요. 시트는 발의 길이에 따라서 설치해 주세요. 키가 크시고 다리가 기신 분들은 여기에 설치해도 되고요. 저는 요 정도 설치하고 있어요. 계측자 방향전환 어동. 이거 설치는 안 할게요. 뒤에 다 설치하셔야 됩니다. 방향을 잡는 3단 노 안 빠지네요. <laughs> 3단 됩니다. 3단 노. 오케이. 그리고 혹시나 페달이 고장났을 경우 나와야 되는 게 쓸 때도 있고요. 대부분은 줄여서 방향 전환할 때도 많이 사용합니다. 혹시나 떨어질 수 있기 때문에, 물에 빠질 수 있기 때문에. 큰 낚시, 큰 고기만 잡죠. 필요한 고기 뜰채, 로드 거치대 다 만들어야 돼요. 저희 영상 촬영할 수 있는 마운트도 구매했죠. 루어 용품이랑 어탄기 배터리, 어탄기 마운트, 소나 거치대, Music in the life. 빠빠빠빠빠. 짜잔. 빠빠빠빠빠빠빠빠빠빠.
빠빠빠 빠빠빠빠빠 빠잉. 완성! 큰 낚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카약에서 나온 세상에서 가장 작은 카약, 독도카약. 바나나씨가 타고 다니고 있기 때문에 이름은 빠독호입니다. 페달 카약이고요. 작년 1월달 정도에 제가 2차 공구로 카야크에서 구매했고요. 길이는 250cm, 폭은 88, 그래서 안정적이죠. 옆으로 이렇게 쏠림이나 이런 현상이 좀 덜하고요. 대신에 속도가 조금 덜 나온다는 게 좀 단점이기도 하지만 무게가 25kg 뿐이 안 나가기 때문에 혼자서도 카탑이 가능하다는 거예요. 그게 가장 큰 메리트죠. 그래서 저는 쏘렌토 차량이랑 레이 차량 요 두 대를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주로 레이 차량을 많이 타고 있는데 제 혼자서도 어디를 가든지 이제 카탑하고 내리고 하기 편하다는 거, 그게 가장 큰 장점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레이에 설치되어 있는 유일 가로바는 YI110WB라고 한 26만원 정도. 그리고 쏘렌토에는 같은 유일 가로바 YI180WB, 가격은 26만원대, 둘 다 비슷하고요. 그래서 둘 다 이렇게 설치를 했습니다. 그래서 카야크에서 공구했을 때 가격은 천이 된다. <laughs> 115만원 정도로 구매를 했고요. 현재 지금 카야크에서 판매하고 있는 거는 125만원에 판매를 하고 있더라고요. 그때 공구로 구매한 카약이다 보니까 조금의 사은품도 이렇게 받고 이렇게 했고요. 직접 가서 저는 수령해 왔고, 화물로 하면 8만원 정도 운송료가 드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추가로 여기 보이시면 여기 밥상 계측자 있는 요게 한 39,000원 정도 한 것 같은데 그렇게 추가로 구매해야 하고요. 그리고 잠시만요. 패들 안에 보면 이게 3단 패들인데 이것도 제가 추가로 구매한 거예요. 이게 방향 전환키예요. 방향 전환키 뒤에 rudder가 있고 여기 설치를 해서 좌우 방향을 발로 페달을 밟으면서 방향을 이제 틀 수 있고요. 고기 잡았을 때 계측이라든지 여러 가지를 올려 놓을 수 있는 공간, 그리고 <laughs> 제가 좋아하는 음악, 방수 블루투스 스피커, 작게 작게 페달도 밟을 때 미끄러지지 말게끔 요거는 이제 제가 구매해서 따로 장착한 거고요. 여기 수납을 하실 수 있는 공간이 있고요. 그리고 카약도 물이 들어가는 경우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배수 구멍, 요거는 다 저희 이제 해외 직구로 한 건데요. 여러 가지 용도를 사용할 수 있어요. 로드를 꽂을 수도 있고 스피커를 거치할 수도 있고요. 한번 해볼까요? <clears throat> 여기에 스피커를 거치한다고 하면 돼서, 아이고 아이고, 짜잔! 자, 설치할 수도 있고, 여기에 촬영할 때도 제가 여기에 설치하는 경우도 있거든요. 로드 여기에 이제 거치할 수 있는 공간도 있고요. 원래 시트 riser라고 하는데 원래 의자 높이가 요 정도예요. 제가 높이를 좀 올렸어요. 그래서 페달질도 편하고 밑에 공간도 사용할 수 있게끔 하고요. 구멍 같은 게 이렇게 네 곳, 그리고 뒤에도 두 곳, 끼었다, 아이고, 끼었다 뺐다 할 수 있고요. 이게 배수구라고 하는데요. 뒤에도 두 개가 더 있어요. 자, 보이시죠? <laughs> 이게 이제 카약이 물이 들어오면 그 물이 빠져나갈 구멍이 있기 때문에 배수구가 있는 건데요. 저는 대부분 대호만이라든지 바다도 타고 좀 물살이 센 곳에 타다 보니까 물이 많이 들어와요. 그래서 저는 배수구는 최소 4개를 빼고 타고 있고요. 물이 많이 들어오면 뒤에 그리고 앞에도 이렇게 빼고 사용하고 있어요. 어탄기 없으면 장님이죠. <laughs> 어탄기는 이렇게 사용하고 있고요. 이번에 구매한 저희가 촬영용 마운트, 싼 게 없어요. <laughs> 한 15만원 정도 튼튼한 걸로 구매했고요. 루어, 여기 제가 루어, 그리고 나머지 루어들 제가 루어 장갑, 안경 뭐 여러 가지가 이렇게 있고요. 여기 밑에 신기한 게 또 있죠. 짜잔. <laughs> 파뱅이에요. <laughs> 전원을 공급할 장치가 필요하기 때문에 여기 파뱅까지. 이 박스는 제가 공구마켓에서 따로 구매해 가지고요. 이렇게 구멍을 내서 연결해서 빠지지 않게끔, 넘어지지 않게끔 이렇게 이제 만들어 놓은 거고요. 뭐 계측자도 따로 제가 인선생님표 계측자 이제 가지고 다니고요. 요건 제가 손수 만들었어요. 똑같이 빼면 빼고 <laughs> 끼우고. 이것만 연결하시면, 이거는 이제 직구로 구매하시면 싸게 구매하실 수 있어요. 언제든지 빼서 탈착해서 <clears throat> 다시 이 자리 이렇게 해서 사용할 수 있고, 계측자도 방향전환 이 풀어서 뺄 수도 있고요. 조금 풀어서 원하는 위치에 이렇게 하실 수도 있으세요. 여기 원래 조그매요. 조금해서 손잡이 이제 방향 전환을 많이 해야 되거든요, 카약이. 그래서 요거는 제가 <laughs> 베이트릴 <laughs> 그 왕눈이 손잡이를 여기다가 제가 이식시킨 거예요. 그래서 놓고 이렇게 운전하기 편하시게 하고요. 그리고 여기 안에 와이어가 들어가 있어요. 와이어가 들어가서 움직이면 움직이죠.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죠. 여기 이제 방향 전환을 하는 건데 이 와이어가 잘 터지는 경우가 많아요. 그래서 그 와이어를 미리 준비해 두셔야 되고요. 교환하는 방법도 제 블로그에 보면 빠나나씨 블로그에 들어가 보시면 그 교환하는 방법, 교체하는 방법 다 잘 나와 있고요. 의자에 보면 <laughs> 이게 있죠? <laughs> 이게 뭘까요? <laughs> 자, 빠나나씨 화장실. 이게 카약을 타게 되면 소변 볼 일이 많이 생겨요. 그래서 이게 꼭 필수 아이템이라고 보시면 돼요.
카약을 패들, 이게 페달이고요. 패들, 손으로 이렇게 패들 카약을, 원래 소형 카약을 타다가 그게 좀 안전성이 떨어져서 한번 전복되는 일이 있었어요. 그리고 나서 벨리를 또 좀 탔어요. 260짜리 좀 큰 걸 타다가, 저는 접고 펴고 닦는 게 제가 성격이 이래 보니 좀 깔끔한 <laughs> 편이다 보니까 그게 너무 불편해 갖고 카약을 구매하게 된 거예요. 그래서 독도카약 1년, 그리고 저한테 바다까지 간월도, 어은돌, 바다도 10회 이상 탔고 민물에서도 20회, 30회 가까이 탄 카약이에요. 여기 보시면 다른 게 있죠. 테이프 같은 게 붙어있죠. 예, 방수 테이프예요. 아래도 보면 다 붙어져 있어요. 이렇게 보면 기스가 나는 경우가 생길 수가 있어요. 그리고 위험한 경우가 생길 수 있기 때문에 최대한 위험한 지역의 곳에 제가 이렇게 방수 테이프를 다 붙여놨어요. 이렇게 부딪혀서 좀 이렇게 흠집이 난 것도 있고요. 이렇게 아래까지 촘촘하게 붙여서 최대한 기스라든지 깨지는 부분이 없게끔 하기 위해서 이렇게 한 거예요. 독도카약 빠독호는 장점이 굉장히 많은 카약 중에 하나예요. 2m 50에 25kg에 혼자서 카탑이 가능한 카약, 언제나 편하게 이동이 편안한 카약. 하지만 단점이 짧은 거리만큼 속도가 좀 덜 난다는 거. 벨리도 타고 다시 카약으로 넘어왔다고 말씀드렸다시피, 벨리를 타면 벨리는 이렇게 바람을 빼서 접으면 부피가 굉장히 작아져서 보관이 쉽지만 카약은 보관이 정말 어려워요. 그래서 아파트의 빈 공간을 사용해서 예전 카약 그리고 그 위에다가 올려서 지금 사용하고 있는데, 눈치를 안 볼 수 없어요. 그리고 또 일부 짐은 집에 있고 또 나머지 짐은 제가 또 창고에 또 넣어주고 있어서 출조를 하려면 이렇게 하루 전에 창고에 짐을 차에 실어 놓고 집에 있는 짐을 또 실어 놓고, 그리고 마지막에 카약을 차에다 올려놓고 다음날 아침에 출발할 수 있게끔 준비를 하는 거예요. 낚시를 하시면 카약이나 아니면 이런 벨리 피싱, 카약 피싱 이렇게 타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많으세요. 그런데 보관이라든지 내가 카탑 할 수 있는 무게 그런 걸 잘 따져 보시고 나한테 맞는 기종을 구입하시면 될 것 같고요. 가끔 보면 보관 장소가 없어서 판매하는 경우도 있어요. 손해가 크거든요. 좀 불편한 점 많아요. 하지만 불편한 점보다 무리해서 내가 가고 싶은 포인트를 공략할 수 있고, 그리고 재밌게 할 수 있고 즐겁게 할 수 있는 카약 피싱 저는 추천합니다. 빠독호 혹시 전복되느냐 뭐 그런 문제인데 이게 88cm인가 그럴 거예요. 아까 제가 그래서 이게 안전해요. 안전해요. 제가 예전에 전복된 적이 있다고 했잖아요. 그때는 배수 구멍도 안 열어놓고 했고 조금 이렇게 뾰족한 카약이다 보니까 좀 좌우에 롤링이 좀 있었지만 카약은 앞에 그리고 양옆에 이렇게 뾰족하게 되어 있지 않고 이렇게 세 개가 하나 양쪽에 다리처럼 이렇게 있어서 훨씬 안전하다는 거. 하지만 낚시 가실 때 바람이나 파도 항상 날씨를 보시고 가시고요. 저도 가능하면 4나 5 이상 되면 출전하지 않습니다. 그것만 참고해 주시고, 혹시나 전복되는 일이 있으면 제가 전복을 대봤잖아요. <laughs> 19년도에 대홍안에서 태풍 같은 파도와 바람에 휘말려서 전복이 됐었는데, 낚시하시는 분이 또 신고도 해주셔도 되고 구조도 됐고요. 요즘 핸드폰은 또 방수가 되니까 핸드폰으로 신고하셔도 되고요. 또 어민들이 이제 구해주는 경우도 있고 여러 가지 있으니까요. 항상 조끼는 정말 필수고요. 조끼 착용하시고 하시면 안전하게 재밌게 하실 수 있으실 겁니다. 카약 피싱 아니면 벨리 피싱 하시고 싶으신 분들 궁금한 점 있으면 또 안내 제가 해드릴 거고요. 독도호 우리 빠독호 빠빠빠빠빠빠잉 궁금하신 점 있으면 저한테 항상 열려 있습니다. 열린 마인드. <laughs> 그러면 다음번에 제가 요번 번은 카약, 독도 카약에 대한 설명이라든지 장단점, 그리고 카탑, 그리고 그런 부분에 대해서 안내를 드렸고요. 다음에는 필드에서 멋있게 빠독호 달리는 모습 보여드리겠습니다. 빠빠빠빠빠. 더 어두워지기 전에 이제 분리해서 카탑하는 모습 마지막까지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가시죠. 빠잉. 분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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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분리. 제 신발을 바닷가에 놓고 온 적이 있어요. 항상 정리하실 때는 말리시고 잘 챙겨서 놓고 간 게 없는지 꼭 체크해 주세요. 카약은 준비 그리고 철수할 때 진짜 많아요, 할게. <laughs> 근데 그 귀찮은데 왜 하느냐? 그만큼 재밌어요. 촬영용 장비가 더 많아졌어요. 준비 운동은 꼭 하고 하세요. <laughs> 아무리 가볍다 하더라도 무게중심이 중요해요. 무게중심을 잘못 잡으면 올리기 정말 힘들거든요. 제가 우선 카메라가 이렇게 앞에 있기 때문에 원래는 제가 엉덩이를 보여주면서 해야 되는데 여기서 안내드리면 왼손으로 이걸 이렇게 쳐 올리면 이렇게 올라와요. 그리고 신발에다 살짝 올리시고요. 허리 힘으로 올리시면 안 돼요. 무릎이 올라오면서 그대로 무릎이 한번 쳐주셔도 되고, 오케이, 또 그쵸? 이게 가볍지만 한쪽 기울이면 이렇게 집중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무게중심을 잘 잡아주시고요. 그대로 카탑 해주시면 운전석에 이렇게 앉으시잖아요. 여기는 조수석이면 카약은 조수석 쪽 방향으로 올려주세요. 운전석에 무게 배분을 하기 위해서 그렇게 하시면 좋고요. 그리고 이 상태에서 저는 바로 이렇게 발을 매도 되지만 요가 매트 있어요. 요가 매트. 요가 매트 이렇게 작게 잘라서 가로바와 카약이 접지되는 부분에 끼워줍니다. 미끄러지지도 말고 카약이라 가로바의 손상을 좀 덜 입히기 위한, 그리고 방향이 잘 맞았는지 확인을 합니다. 저는 2차 공구할 때 받았던 반대 4m짜리 사용하고 있고요. 보여드릴게요. 반대편에 운전석 쪽에 가셔가지고 방향만 일직선으로 맞춰주시면 되고요. 이렇게 넘기세요. 넘기시면 이렇게 나오는데 왔다 갔다 하죠. 이렇게 한번 왔다 갔다 해서 두 줄이 일직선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그리고 스트랩 있는 끝부분을, 잠근 부분을 위로 올리시고, 자, 이렇게 돌려서 그냥 꽂아서 당기시면 돼요. 꽂아서 당기시면 되는데, 이때 너무 밑으로 내려오면, 잠그기가 어렵기 때문에 최대한 위에 있는 상태에서 몇 번 이렇게 당겨주세요. 당겨주고 한번 딱, 딱 어느 정도 고정이 되게끔 해주시고요. 이 줄은 이렇게 감아서 말아주세요. 말아서 끈에 돌려주세요. 이렇게 간단하게 돼요. 뒤도 똑같아요. 감아서 와서 이 부분이랑 연결시켜서 빼서 감으시 돌리면 돼요. 쉽죠? 넣어서 빼주시고 당기고 살짝 올려서 다시 한번 당기고 당겨주시고, 튼튼하죠? 빠잉! 다리 떴어요. <laughs> 그래도 해냈습니다. 카타까지 다 마쳤습니다. 레이도 좀 차체가 높다 보니까 쏘렌토랑 카탑 할 때랑 레이랑 카탑 할 때 많은 차이가 나지 않아요. 근데 이렇게 놓으면 뿌듯하죠, 이렇게. 그리고 특급 팁, 2시간 정도, 뭐 3시간, 4시간 가는 경우도 있대요. 그러면 이게 플라스틱 재질이기 때문에 너무 압력을 많이 받으면 좋진 않아요. 그래서 한 3시간, 4시간 가는 경우는 1시간 반에서 2시간 정도 오면 한번 요 발을 한번 풀었다가 다시 이제 휴게소에서 쉬실 때 발을 풀어놨다가 다시 한번 감는 것도 중요하다고 보시면 돼요. 저는 이렇게 해서 지하 주차장에 세워놓고 저 발을 또 풀어놔요. 그리고 내일 아침 출발할 때 다시 감아서 출발하는 거죠. 방송인 다 됐슈. <laughs> 빠잉! 너 너무 잘하는 거 아니야? 빠빠빠빠빠.